안녕하십니까. 오늘 방송에서는 오메가3는 혈관을 청소하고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콜레스테롤 영양제, 오메가3 고르는 법도 알아보자, 이런 내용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메가3는 중성지방과 콜레스테롤을 치료하는 영양제로 많이 추천합니다. 그리고 혈관을 청소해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염증까지 해소하는 데 큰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오메가3는 태양인과 소양인 체질이 다이어트를 할 때도 꼭 필요한 영양제이기도 합니다. 대체 어떤 작용과 효능 때문인지 구체적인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 덧붙여 오메가3 제품을 고르는 법에 대해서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 둘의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 이 둘의 차이점부터 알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콜레스테롤은 우리 몸을 유지하기 위해서 꼭 있어야 할 일종의 지방성분입니다. 콜레스테롤이 필요한 이유는 많지만 단 하나만 이야기한다면 세포를 구성할 뿐만 아니라 호르몬과 담즙산을 만드는 필수 원료라는 점입니다. 하지만 이 콜레스테롤이 정상 수치보다 높으면 동맥경화 등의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콜레스테롤은 특히 과도한 육식과 튀긴 음식 등을 먹었을 때 수치가 크게 높아집니다. 다만 이들 식품을 채소와 함께 섭취하면 콜레스테롤이 혈액 내로 흡수되는 속도를 늦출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중성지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중성지방은 섭취한 칼로리가 과도할 때 초과 칼로리를 중성지방으로 전환해 지방세포에 저장합니다. 이 같은 중성지방은 주로 비만과 당뇨와 직접 관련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고지혈증은 이러한 나쁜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이 넘쳐날 때 생기는 증상을 말합니다. 그런데 이 오메가3를 왜 콜레스테롤 영양제라고 이야기할까요? 자, 오메가3는 불포화 지방산으로 중성지방과 나쁜 콜레스테롤을 태우는 일종의 갈색 지방에 해당합니다. 그러므로 오메가3를 복용하면 혈액 내의 콜레스테롤과 세포에 축적된 백색 지방을 분해하고 산화시켜 열을 발생시킵니다. 자, 이런 과정을 통해서 혈관 청소로 혈액을 맑게 해 심혈관계 질환을 예방하고 혈액순환을 촉진하게 됩니다. 에스키모인, 자, 하나 예를 들까요? 에스키모인들은 심장질환이 매우 적다고 합니다. 이를 연구한 학자들은 오메가3가 풍부한 고래고기와 바다표범 섭취가 도움이 되었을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이런 연구 결과를 토대로 만들어낸 콜레스테롤 영양제가 바로 우리가 복용하고 있는 오메가3 제품입니다.
오메가3는 나쁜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을 줄여 혈액순환을 촉진해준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뿐만 아니라 체내 염증을 제거하는 데도 뛰어난 효과를 발휘합니다. 그러므로 오메가3를 복용하면 염증이 제거되어 체외로 배출하는 작용이 활발해집니다. 자, 또 중요한 이 오메가3 역할이 있습니다. 바로 다이어트 영양제라는 겁니다. 다이어트를 할 때에 문제가 되는 것은 중성지방이 축적된 백색 지방입니다. 이러한 백색 지방을 녹이는 것이 바로 갈색 지방입니다. 그렇다면 다이어트를 위해서는 갈색 지방을 보충하거나 갈색 지방을 활성화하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참고로 갈색 지방은 고래고기와 고등어 등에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런데 고농축된 갈색 지방에 해당하는 영양제가 바로 오메가3인 것이죠. 그래서 오메가3를 복용하면 중성지방을 녹여 백색 지방화 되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오메가3는 불포화 지방산으로 중성지방과 나쁜 콜레스테롤을 태우는 일종의 갈색 지방에 해당합니다. 그러므로 오메가3를 지속적으로 복용하면 혈액 내의 중성지방은 물론 세포에 축적된 백색 지방까지 점차적으로 녹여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태양인이나 소양인 체질로 다이어트에 관심 있는 분이라면 필히 오메가3를 복용해야 할 듯합니다. 이렇게 좋은 오메가3도 남용을 하고 오용을 하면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먼저 오메가3는 체질에 잘 맞아야겠죠. 오메가3가 잘 맞는 체질은 태양인과 소양인입니다. 다만 이로운 체질이라도 오일 성분이어서 소화기능이 약할 때는 부담이 될 수 있어 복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어류에서 추출한 동물성 오메가3, 이 피시 오일이라죠. 이 제품은 오메가3 함량이 대부분 8에서 14%에 불과합니다. 나머지는 콜레스테롤 성분입니다. 그러므로 아무리 좋은 오메가3라도 함량이 낮은 제품은 효과가 떨어집니다. 구입하실 때는 함량 표시를 잘 확인하셔야 합니다. 셋째, 오메가3의 원재료가 기름 성분이어서 쉽게 변질됩니다. 그래서 개봉 후에는 반드시 냉장 보관해야 합니다. 넷째, 오메가3 영양제는 기름 성분의 산화를 막고 특유의 냄새를 차단하기 위해 캡슐에 저장합니다. 그런데 캡슐은 화학적으로 만들어낸 것이 많습니다. 그런 캡슐로 만든 제품을 다량으로 장기간 복용하면 건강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왕이면 친환경 재료로 만든 캡슐이면 더 좋습니다.
자, 오메가3 고르는 법, 어떤 제품을 구입해야 할까요? 자, 이번에는 오메가3 제품 한번 고르는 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째, EPA 및 DHA 성분이 고농축 고함량인 제품이어야 합니다. 불포화 지방산 농축도가 8에서 14%밖에 되지 않는 제품은 곤란합니다. 그런데 국내 대부분의 제품은 오메가3 함량이 매우 낮아 약효가 기대에 크게 못 미칩니다. 연구소에서는 이 오링 테스트로 직접 한번 확인해 보았습니다. 오메가3 저함량과 고함량 제품을 오링으로 비교해 보았는데 힘의 차이가 매우 크게 났습니다. 예, 오메가3 한번 오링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거는 지금 국내산 오메가3입니다. 제가 옛날에 먹던 거고요. 요거는 이제 특별하게 한번 골라본 거, 품질이나 가격 모든 것들을 만족시키는 정말 괜찮은 제품이거든요. 이 두 개가 저는 큰 차이가 있을까 싶었는데 실제로 오링 테스트 해보니까 저한테 이 오메가3는 잘 맞죠. 태양인이니까. 근데 완전히 차이가 있더라고요. 오링 테스트에도 힘의 차이가 크게 난다면 이걸 우리가 직접 먹었을 때 몸속에서의 반응도 역시 다르지 않겠습니까? 그럼 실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는 거 과정 한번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차이가 있는지. 자, 제 오링 한번 일단 한번 당겨 보시죠. 네, 좀 할까요? 예, 됐습니다. 힘주세요. 예, 이렇게 하나, 둘, 셋 한번 당기세요. 자, 하나, 둘, 셋. 아우, 별로 힘이 더 안 들어가네요. 오메가3 저한테 좋은 영양제인데. 자, 요거는 특정 제품을 제가 홍보하는 것 같아서 이렇게 가렸습니다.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요번에 힘이 다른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어떤지. 자, 하나, 둘, 셋. 지금 힘 주신 거 맞습니까? 전혀 안 떨어지네요. 지금, 그렇죠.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안 떨어집니다. 이번에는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장난치는 게 아닙니다. 똑같은 힘을 줬습니다. 자, 이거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흔히 접하는 시중에 파는 오메가3입니다. 자, 이번에 한번 더 해볼까요? 자, 하나, 둘, 셋. 아유, 힘을 못 주네. 한 번 더 최대한 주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힘이 안 들어가네요. 자, 이렇게 오메가3도 똑같지 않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특정 체질에 좋은 건강식품을 구하셔도 이게 품질이 어떤 것이냐에 따라서 효과, 결과도 큰 차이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제품 선정을 정말 잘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품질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간단한 오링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이상입니다.
자, 참고로 농축 정도가 50%를 넘어가면 TG라고 표기되어 있습니다. 이런 표기가 없으면 함량이 낮은 EE 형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찾기 쉽지 않지만 불포화 지방산, 즉 오메가3 함량이 70% 이상 넘어가는 제품도 일부 있습니다. 이런 제품은 비록 표기는 TG라고 되어 있지만 실제로는 RTG 형태입니다. 자, 둘째, 이왕이면 IFOS 5스타 인증을 받은 제품을 고르시기 바랍니다. IFOS 5스타는 EPA와 DHA를 포함한 총 오메가3 함량뿐만 아니라 오염으로부터 얼마나 안전하고 깨끗한지를 인증해주는 표시입니다. 셋째, 양식 어류가 아닌 자연산 어류를 원료로 했는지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네 번째, 오일을 담는 캡슐도 많이 먹으면 인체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유전자 변형을 하지 않은 식물성 천연재료로 만든 것을 선택해야 합니다. 자, 다섯 번째, 가격이 비싸면 부담이 되겠죠. 그래서 품질도 좋으면서 가격까지 착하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지요. 자, 8체질연구소는 품질과 가격 모두 만족할 수 있는 오메가3 제품을 수없이 많이 확인하는 힘든 과정을 거쳐 찾아냈습니다. 앞으로 연구소로 상담 오시는 분들 중에서 필요하신 분들이 있으면 제품명과 구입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미 상담을 받거나 강의를 수강하신 분들이라면 전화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화 상담은 화요일과 목요일 11시에서 4시 사이에만 가능합니다. 참고로 오메가3뿐만 아니라 다른 건강기능식품도 문의가 가능합니다. 단 기존 상담회원 이상만 가능합니다. 확인을 위해 성함과 연락처와 지역을 반드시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콜레스테롤 영양제로 각광받고 있는 오메가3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염증 수치가 높거나 혈액순환에 문제가 있는 분들 또는 다이어트 보조 역할을 하는 영양제를 찾고 있는 분들은 오메가3 영양제를 적극적으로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도 좋은 정보를 갖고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이 도움이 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신청 꼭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